이차 부등식을 만족하는 정수 x의 개수가 일곱 개가 되도록 하는 뭐 자연수 k 합 물어봤는데 이거 풀어주면 되겠네요. x제곱 삼 케이 이렇게 될 것이고, 자, 이게 양수고 영되게 만들 값이 뿔마 루트 삼 케이네. 자, 그래서 이거 풀면 마이너스 루트의 삼 케이 보다는 크고 x가 그 다음에 루트의 삼 케이, 이게 지금 주어진 부등식 푼 건데, 그러면 마이너스 루트의 삼 케이 보다는 크고 이렇게 된 거잖아. 요 안에 있는 정수가 x가 일곱 개가 있대, 일곱 개가. 자, 근데 요 두 개 지금 좌우 대칭 거 알겠죠? 그럼 딱 가운데 뭐 있겠노? 정수 중에 영이 이 안에 당연히 있겠지. 이건 양수 음수니까. 자, 해보자고 한 개씩. 그러면 여기 일이면 여기 마이너스 세 개 들어가 있고, 이가 되면은 요거는 마이너스 이. 이렇게 해서 몇 개 들어가 있는 거야 지금? 다섯 개 들어가 있는 거고, 일곱 개가 있다 했으니까 여기 삼이 들어가고 여기는 마삼이 들어가고, 맞지? 그 다음 사는 바깥쪽에 있어야 됩니다. 이렇게 있어야지만 된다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다. 됐습니까? 즉 다시 말해서 루트의 삼 케이라는 놈이 루트의 삼 케이라는 놈이 삼, 삼보다는 크고 사보다는 작은 가운데 낀 게 있어야 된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됐습니까? 자, 그러면 이렇게 또 확인해 보자고. 자, 이 루트 삼 케이가 요게 이제 항상 그 얘기하지만 이게 점점 와서 요 삼 자리에 와 오면 되나 안 되니? 삼 자리에 오면 삼은 이 안에 들어갈 수가 없잖아. 그러면 안 된다고. 같아지면 안 된다고. 이걸 항상 조심해야 되는 거야. 그런데 이 루트 삼 케이가 사 자리에 와도 괜찮죠. 요 사 자리에 온다 하더라도 사는 포함되지 못하고 삼까지만 포함되니까 이건 같아져도 되는 거야. 이런 것도 중요합니다. 요것도 마찬가지지 사실은. 한번 더 적어볼게. 마이너스 루트의 삼 케이라는 놈은 사실은 마사보다는 크고 마삼보다는 작아야 되는데, 여전히 마찬가지로 요 놈이 요 자리에 오는 건 괜찮아. 마사는 포함되지 아니하니까. 그런데 요 놈이 요 자리에 오는 거는 안 된다고. 맞지? 여기 지금 아래 위로 똑같은 거죠. 양변에 마이너스 곱하면 이거랑 같아지는 거잖아. 마이너스 곱하면 루트 삼 케이가 되고 부등호 방향이 바뀌고, 맞죠? 요렇게 이렇게 되는 거 맞잖아. 맞죠? 요렇게 되는 거잖아. 맞습니까? 이렇게 같은 거예요. 어쨌든 하나만 풀어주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자, 풀어볼게요. 자, 요 상태에서 이제 자연수 K 값의 합을 물어봤는데 양변을 루트를 덮어씌우고 없애기 위해서 제곱할까요? 그럼 구가 됩니까? 구가 되고 요 놈은 삼 케이가 되고 이렇게 되겠지. 십육 이렇게 될 것이고, 양변에 삼으로 나누니까 삼보다는 크고 K가 삼분의 십육 이렇게 되는구나. 음. 이렇게 이 안에 있는 자연수 K 값들 합이니까 자연수 뭐가 있는 거야? K가 될 수 있는 자연수는 삼보다 큰 자연수 사가 될 수 있고 오도 될 수 있고, 맞죠? 이거는 오 점 얼마만이니까, 맞지? 두 개밖에 안 되는구나. 자연수 K 값들의 합이니까 두 개 다 하면 구가 됩니까? 그래서 답은 사 번 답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.